굿빌라TV가 추천하는 오늘의 집은요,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돌아온 자녀 한 세대입니다. 안녕하세요. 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요, 오랜만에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뒤에 이 분위기를 보시면 요즘에 많이 나갔던 현장이라고들 많은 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주택 세대들이 다 완판이 됐던 그런 현장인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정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주택 세대 딱 한 세대가 해약이 돼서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1호선이죠. 회룡역으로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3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1호선 회룡역을 중심으로 한 주거 상업 인프라가 완벽하게 조성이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금액이 정말 많이 인하가 됐기 때문에 3억 초반으로 이 집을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실입주금 담보대출로 진행하실 경우에 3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완판이 됐던 현장입니다. 집은 현장에 나와서 보셔야 되겠지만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는 아파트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상적인 구조고 지하 주차장까지 자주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차 걱정 없이 주차하시면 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집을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영상에 연락처 연락을 주셔서 좋은 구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함께 만나보시죠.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 내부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 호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엘리베이터 옆쪽에 이렇게 마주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위치가 잘 잡혀져 있고요. 전실을 좀 설명을 도와드리면 안쪽으로 쭉 들어가는 이런 구조로 해서 전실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른쪽 보시면 키 큰 장 6칸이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3칸으로 해서 키 큰 장 신발장을 정리해 주시는데, 여기는 넉넉하게 6칸이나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족분들 많으셔도 넉넉하게 신발장 공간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안쪽에 신발장 공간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많으셔도 신발 편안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쪽에 들어가는 폭도 깊숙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전신거울을 부착을 해놨기 때문에 나가실 때 옷매무새 챙기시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 돼 있으니까 매일 데일리로 신는 신발들 편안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 타일과 벽체는 깔끔하게 폴리싱 처리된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전면에 중문은요, 화이트 컬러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고요. 밑에는 먼지턱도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신발 벗고 올라가시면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3룸 타입입니다. 방 3개와 욕실 2개 구조로 이루어진 호실인데요. 이 호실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 타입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넉넉한 거실 공간과 앵글을 반대쪽으로 돌려드리면 이렇게 주방 공간도 일체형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져 있죠. 예, 아파트 25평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구조 정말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앵글 잡아 드리는 것처럼 정남향 타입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햇빛도 정말 잘 들어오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 부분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바닥 구성은 이렇게 우드톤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져 있고요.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남향 구조입니다. 햇빛 정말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앵글을 좀 잡아드리면 앞에는 도로 부분이에요. 도로 부분이기 때문에 막히는 거 없고요. 앞쪽에는 상가가 이렇게 입지를 해 있지만 햇빛 잘 들어오고 있죠. 예, 제가 지금 촬영한 시간대가 점심때인데요. 요 점심시간대에 정남향을 햇빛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햇빛 넉넉하게 잘 들어옵니다. 거실 부분, 벽체 부분요, 아트 월 공간 템바보드로 한쪽 보면 쭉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넉넉하게 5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소파월 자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건물 자체가 커요. 10층 건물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각 세대마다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저 위쪽에 보이시나요? 저 위쪽에 보시면 공기 순환기 환기구가 다 있습니다. 요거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러도 이렇게 앞쪽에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앵글 돌려보면 여기가 이제 TV를 설치할 수 있는 TV월 공간이 될 텐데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여기 스탠드로 놓고 TV를 보셔도 되고 벽걸이를 보셔도 되는데 100인치 TV까지는 조금 무리감이 있고요. 한 70인치 정도, 7, 80인치 정도 되는 TV 벽걸이 놓고 보셔도 되는 넉넉한 아트 월 공간, 포세린 처리가 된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은요, 3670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 소파를 배치를 해놓고 저쪽에 TV를 설치를 해 놓는다고 하시면 중간에 가족분들끼리 요 중간에 좌상 놓으시고 식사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은 마련이 되어져 있다. 요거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천정 쪽으로 앵글 이렇게 잡아드리면 천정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대형 시스템 에어컨도 위쪽에 이렇게 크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공기 순환기 환기구, 각 방마다 거실, 주방 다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세대마다 스프링클러와 가스탐지기도 이렇게 천정 부분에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부분 안내 도와드리고요. 이어서 주방 공간 한번 가볼게요. 느낌이 정말 깔끔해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집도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지만 지하 주차장, 그 다음에 인근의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이 인하되고 난 뒤에 많은 분들이 정말 쏜살같이 계약이 됐던 그런 현장이거든요. 나머지 잔여 한 세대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동선이에요. 위에 상부장 자체가. 그리고 밑에 싱크대와 아일랜드 식탁 자체도 이상적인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 구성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 시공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의자도 편안하게 집어넣을 수 있게 밑에 없죠. 예, 편하게 의자 집어넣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도 요소 요소마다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수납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앵글 잡아드리면 냉장고 자리 양문형으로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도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위에 상부 플랩장으로 마련되어져 있고요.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 그 다음에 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카키색 계통으로 해서 하부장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네요. 자, 앞쪽으로 보시면 옵션 사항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릴게요. 상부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해서 빌트인 시공되어져 있고요. 안쪽으로 히든 후드, 여기도 매립으로 시공되어져 있죠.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식기세척기 LG사 걸로 해서 넉넉하게 빌트인으로 마련되어져 있고요. 앵글을 돌리면요, 앞쪽에 보시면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그리고 주방 공간에서 제일 좋은 부분 중에 하나면 어머니들 환기창 걱정을 하시잖아요. 환기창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주방 상판 싱크대 부분이 넉넉하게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위쪽에서 요리 준비하실 때 주방 공간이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냉장고가 요 앞쪽으로 두 대 들어간다 하더라도 편안하게 요 안에서의 어머님들 주방 동선이 나쁘지 않게 여유롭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이어서 첫 번째 침실인 안방 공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기본 시공되어져 있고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천장에 보시면 공기순환기 환기구, 스프링클러, 가스탐지기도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바닥 구성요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환기창도 외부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여유롭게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안방 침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공간에 파우더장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밑에 의자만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파우더장 공간이 있는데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별도로 시공을 하셔야 돼요. 가로폭은 3250에 세로폭이 3700 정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공간에 12자 이상이 되는 붙박이장을 시공을 하시면 넉넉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공간도 붙박이장이 설치된 공간 이외의 공간에 넉넉하게 대형 침대 놓으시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여유 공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파우더장 뒤쪽으로 이렇게 선반 부분도 벽체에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가정용품들 선반 위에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벽걸이도 이렇게 옆쪽에 레일 형태로 마련이 되어져 있으니까 이 공간도 넉넉하게 옷을 걸어 놓으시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브욕실 공간이에요. 여기는 환기창은 없지만 이렇게 환풍기 천정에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전면에는 글라스 유리 수납장, 그 다음에 일자 선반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져 있죠. 목욕용품들 편안하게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닥과 벽체 부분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벽체 바닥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세면대와 양변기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요. 일반 샤워기도 세면대 연결이 되어져 있는데 샤워를 하실 거면 이 앞쪽에서 문을 닫고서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안쪽으로 독립되어져 있어서 이 공간에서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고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앞쪽에 보시면 통합 샤워기, 그 다음에 코너 선반 2개, 매립 선반도 안쪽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는 매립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기 때문에 목욕용품 같은 거 편안하게 안에다가 위에다가 수납하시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물 튀기는 게 싫으시다 그러시면 이 글라스 수납장 바로 옆쪽으로 해서 독립된 공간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분리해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글라스 유리 수납장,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으니까 가족분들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메인 욕실 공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방 사이즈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에 천장 보시면 공기순환기 환기구, 스프링클러, 가스탐지기 각 방마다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두 번째 침실 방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이방 주셔도 충분할 공간이거든요. 가로폭이 2790에 세로폭이 3250이에요. 공간 여유롭기 때문에 충분히 3종 가구 세트죠. 침대, 책상, 붙박이장 넉넉하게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놓고 아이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침실입니다. 이 침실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다용도실 공간과 베란다 공간과 연결되어지는 그런 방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세 번째 침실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470에 세로폭이 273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도요, 아이방 주셔도 됩니다. 예, 충분히 3종 가구 여유롭게 들어가기 때문에 방 3개가 모두 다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란다 공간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건조대 시공을 해놨고요. 전면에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 소방관 진입창도 여유롭게 공간 사이즈 넉넉하게 시공을 해놨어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면 단차 시공이 돼 있죠. 바닥 물청소 다 가능하고요. 왼쪽 벽 벽면에 이렇게 보일러도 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보일러 앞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놓고 이용하셔도 되는 넉넉한 사이즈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수전은 이쪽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오늘의 집 안내 도와드렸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요, 돌아온 자녀 세대 딱 한 세대입니다. 1호선 회룡역 역세권에 위치를 했기 때문에 서울로의 출퇴근도 정말 좋은 입지에 있고요. 지하 주차장 및 주위에 주거 및 상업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이 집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입주금도 담보대출로 진행하실 경우에 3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니까요. 얼른 연락을 주셔서 좋은 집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근에 있는 현장 비교해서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